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하고 계시죠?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이 타석의 박찬호 선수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절묘하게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꾸고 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이승엽 선수 밀어쳐서도 홈런을 곧잘 치기 때문에 투수들 정말 상대하기 힘든 선수죠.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수비수 슈퍼캐치 잡았습니다.
저런 수비를 하는
안우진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평균 백오십 킬로미터의 빠른 볼을 가진 안우진 선수가 마운드에 등판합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바깥쪽.
백인천 선수, 이 선수한테 좋은 공을 주면 안 되죠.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수비를 가르는 시원한 안타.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네요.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
선동열 선수, 타자들 과연 제대로 공략할 수 있을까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됐습니다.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투수 이 공은 정말 위력적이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좌익수 잡아냅니다.
최고의 공격형 포수 이만수, 타격에 상당히 재능이 있는 선수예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높은 볼.
작은 거인 손아섭 선수. 그의 짧고 경쾌한 스윙은 투수가 벌벌 떨게 만듭니다.
마무리 고우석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현존 최고의 fireballer 고우석 선수가 경기를 마무리 지러 올라옵니다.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오늘 이 팀 공격이 안 되는 날인가요? 좋은 찬스를 타석의 박종호 선수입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일루수가 뜬 공을 잡아냅니다. 타석의 김재박 선수입니다.
개구리 번트로 대한민국 야구를 살린 김재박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일 루 쪽으로 흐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일 루 아웃입니다. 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빠른 발과 정확한 타격을 겸비한 박한이, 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
투 스트라이크에서는 스트라이크 존을 넓게 생각해야 되거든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 김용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엘지의 최고의 마무리 김용수 선수. 저 선수가 등장하면 관중들은 자리를 떴습니다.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기어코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우익수가 잡아냈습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대성불패 구대성 선수. 한국 좌완 중 첫 손에 꼽히는 선수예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삼 구 삼진.
공을 보고 휘둘러야 되거든요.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아, 경기 마무리되네요.
아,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습니다. 승패를 떠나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